60대 남성을 위한 혁명적인 깨달음, 활력을 되찾아줄 세 가지 과일의 기적. 아침에 유독 더 피곤함을 느끼시나요? 밤새 잠을 잤는데도 이유 없이 성욕이 감소했다는 것을 알아차리셨나요? 아니면 배우자와의 친밀감이 예전만큼 자주 또는 강렬하게 일어나지 않나요? 60세 이상의 남성이라면 이것이 단순히 노화의 일부야, 덜 강하고, 덜 활기차고, 덜 나다운 것이 정상이지라고 생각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만약 그 피로와 무기력이 당신의 새로운 현실일 필요는 없다고 말씀드린다면 어떨까요? 성욕 부족, 낮은 에너지, 자신감 상실이 항상 나이 때문이 아니라 훨씬 더 일상적인 것, 바로 당신의 식단 때문이라면요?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당신의 일일 식단에서 빠져있는 단 하나의 과일 때문이라면 말입니다. 네, 과일입니다. 약도 아니고 비싼 보충제도 아니며 침습적인 치료도 아닙니다. 의도적으로 섭취한다면 당신의 혈액순환을 활성화하고 호르몬의 균형을 맞추며 영원히 잃어버렸다고 생각했던 그 생명력을 되돌려줄 수 있는 단 세 가지의 천연 과일 말입니다. 이것은 마법이나 헛된 약속이 아니라 과학으로 뒷받침되고 이미 경험한 수백 명의 남성들에 의해 입증된 진정한 변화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여기까지 오셨다면 아마도 빠른 일회성 해결책을 찾고 있는 것이 아닐 것입니다. 당신은 진짜 답을 찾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당신은 그것을 찾게 될 것입니다. 당신이 발견하게 될 내용은 당신이 나이 들어가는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당신의 삶에 더 많은 연도를 추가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연도에 생명을 되돌려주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랜 경험에서 배운 진실. 수년 동안 저는 기운이 없고 자신의 몸과 단절되어 있으며 활력을 되찾기에는 이미 늦었다고 확신하는 60세 이상의 남성들을 상담해왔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저는 강력한 진실을 배웠습니다. 몸은 올바른 자극이 주어지면 결코 반응을 멈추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저의 접근 방식은 간단하지만 심오합니다. 식단을 치료 도구로 사용하여 몸이 제대로 기능하는데 정말로 필요한 것을 되돌려주는 것입니다. 종종 부족한 것은 약이 아니라 우리가 섭취를 멈춘 필수 영양소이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당신의 몸에 영양을 공급할 뿐만 아니라 당신의 내면에 숨겨진 힘을 깨우는 세 가지 과일을 알려드릴 것입니다. 함께 발견해 봅시다. 60세 남성의 활력을 무너뜨리는 세 가지 기둥. 나이가 들면서 많은 남성들이 미묘하지만 깊은 변화를 알아차리기 시작합니다. 에너지가 예전 같지 않고 성욕이 감소하며 잠이 얕아지고 삶에 대한 동기부여가 사라집니다.
이것이 단순히 시간의 흐름이 아니라 조용히 약해지고 있는 세 가지 근본적인 기둥 때문이라면 어떨까요? 1. 혈액순환의 약화. 60세부터 혈관은 유연성을 잃는 경향이 있으며 중요한 장기로의 흐름이 감소합니다. 그 결과는 발기 약화, 차가운 사지, 지속적인 피로감, 그리고 손상된 전립선 건강입니다. 2. 호르몬 불균형, 테스토스테론 감소, 특히 테스토스테론의 자연적인 감소가 일어납니다. 이 감소는 성욕뿐만 아니라 근력, 기분, 집중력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많은 남성들이 이유도 모른 채 자신의 정체성을 잃어버린다고 느낍니다. 3. 고압세포 에너지의 저하. 신체 에너지 공장인 미토콘드리아가 더 이상 적절한 연료를 받지 못하면 모든 것이 느려집니다. 생각, 몸, 감정 말입니다. 하지만 여기에 희망적인 부분이 있습니다. 이 세 가지 기둥은 부러진 것이 아니라 도움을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도움은 항상 알약이나 비싼 치료의 형태로 오는 것이 아닙니다. 반짝이는 별 과학이 인정한 활력 회복을 위한 3대 과일과학과 임상 경험 모두에서 혈액순환을 회복하고 호르몬의 균형을 맞추며 신체의 가장 깊은 수준에서 에너지를 활성화하는 놀라운 능력을 보여준 세 가지 천연 과일이 있습니다. 1. 석류. 파머그레니트 순환계의 조용한 영웅. 60세 이상의 남성이 식탁에 올려놓을 수 있는 모든 과일 중에서 석류만큼 강력하고 과소평가되는 것은 거의 없습니다. 이 밝은 붉은 씨앗의 과일은 수세기 동안 활력의 상징이었습니다. 왜 석류인가요? 혈류 개선. 석류는 폴리페놀이라는 항산화물이 풍부하여 혈관 건강의 핵심 분자인 별표 별표 산화질소, NO, 별표 별표의 생성을 촉진합니다. 산화질소는 혈관을 이완시켜 확장되게 하고 혈액이 더 자유롭게 흐르도록 합니다. 실질적인 효과, 아침 발기상실, 친밀감에서의 약화 등은 손상된 순환의 징후입니다. 석류는 특히 성기능과 전립선 건강이 의존하는 영역의 혈류를 실질적으로 개선할 수 있습니다. 전립선 건강. 석류는 천연 항염제 역할을 하여 만성 염증과 산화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는 잦은 소변의 필요성이나 방광 압박과 같은 양성 전립선 비대증, BPH, 증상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 박민수 씨의 경험. 72세의 박민수 씨는 에너지가 낮고 친밀한 삶이 소멸되었다고 느꼈습니다. 설탕이 없는 순수한 석류 주스 180ml를 매일 아침 2주 동안 마시게 한 후 그는 완전히 다른 미소를 지으며 돌아왔습니다.
그의 아내는 농담 삼아 예전처럼 그를 다시 보기 시작했다고 말했습니다. 주의사항, 당뇨병이 있거나 항응고제, 피를 묽게 하는 약을 복용 중이라면 석류를 정기적으로 식단에 포함하기 전에 의사와 상의하십시오. 2. 아보카도. 아보카도 호르몬 균형을 위한 자연의 열쇠. 테스토스테론은 단순한 남성 호르몬이 아닙니다. 에너지, 동기부여, 근력, 그리고 성욕을 지탱하는 생명력입니다. 아보카도는 신체가 자연적인 테스토스테론 생산을 재활성화하는 데 필요한 정확한 영양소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왜 아보카도인가요? 건강한 지방 공급. 아보카도는 단일 불포화 지방이 풍부합니다. 이 지방은 신체가 테스토스테론과 같은 스테로이드 호르몬을 생산하는 데 필수적인 원료입니다. 미네랄 공급. 아연과 마그네슘이 포함되어 있어 테스토스테론 생산 조절에 직접적으로 작용하며 호르몬 균형에 필수적인 깊은 수면을 촉진합니다. 스트레스 관리. 비타민 B6가 풍부하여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코르티솔 수치가 높으면 테스토스테론 생산이 억제되므로 스트레스 관리는 호르몬 과정의 필수적인 부분입니다. 김태영 씨의 경험. 68세의 전직 임원 김태영 씨는 더 이상 남자처럼 느껴지지 않는다고 호소했습니다. 매일 반 개의 아보카도를 아침 식사에 추가한 후 그는 더 잘 자고, 더 집중하고, 더 강해졌다고 말했습니다. 호르몬 균형을 되찾는 데 필요한 것을 제공한 결과였습니다. 3. 바나나. 버네너 매일의 활력을 위한 숨겨진 발전소 순환에 대해 이야기했고 호르몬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이제 세 번째 기둥인 깊고 지속적인 에너지입니다. 왜 바나나인가요? 근육 및 신경 건강. 칼륨이 풍부하여 근육, 심장, 신경계 건강의 핵심입니다. 피로, 경련 또는 약화 감각으로 고통받는 나이든 남성들에게 부족한 영양소일 수 있습니다. 에너지 전환. 에너지 대사에서 중심적인 역할을 하는 별표 별표 비타민 B 복합체, 특히 B6, 별표 별표를 함유하고 있습니다. 이 비타민은 탄수화물을 사용 가능한 에너지로 전환하는 데 도움을 주어 신진대사가 느려지는 나이에 특히 중요합니다. 기분 및 수면, 행복 신경 전달 물질인 세로토닌의 생성을 촉진하는 트립토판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이는 기분을 개선하고 수면을 조절하며 불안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되어 더 나은 정신적 명확성을 제공합니다. 최성호 씨의 경험. 73세의 전직 교장 최성호 씨는 몸뿐만 아니라 마음도 항상 피곤하다고 했습니다. 매일 아침 바나나 한 개를 천연 땅콩 버터와 함께 섭취하도록 권장한 후 그는 제 몸이 다시 연결된 것 같아요.
에너지가 더 안정되고 집중되는 느낌이에요 라고 보고했습니다. 바나나는 급격한 혈당 상승과 하강을 유발하는 다른 에너지 식품과 달리 점진적으로 에너지를 방출하여 당신을 더 오랫동안 안정적으로 유지합니다. 메모 활력 회복 계획, 실천하기, 7일 루틴. 이 세 가지 과일의 힘은 그것들을 함께, 일관되게, 의도적으로 사용할 때 극대화됩니다. 시간대 과일 섭취 방법 기대 효과. 아침 식사 바나나 1개, 통곡물 토스트 또는 견과류 땅콩 버터 한 스푼과 함께 섭취. 깊은 에너지, 정신 집중력, 안정적인 혈당. 점심 식사 전석류 주스 180ml, 설탕이 없는 순수한 주스로 섭취. 순환 활성화, 전립선 건강 지원, 혈류 개선. 아침 또는 점심 아보카도 2분의 1개, 계란과 함께, 샐러드와 함께 또는 소금, 레몬과 함께 섭취. 호르몬 균형, 자신감, 성욕 및 근력 지원. 변화의 타임라인, 예상, 첫 7일, 신체적, 정신적 에너지 증가를 알아차립니다. 아침이 더 맑아지고 커피 의존도가 줄어들며 감정적 안정성이 높아집니다. 8일 14일, 순환계의 개선을 느낍니다. 사지가 더 따뜻해지고 발이나 손의 따끔거림이 줄어들며 일부는 아침 발기가 돌아오는 것을 보고합니다. 15일 30일, 호르몬 효과가 더 눈에 띄게 됩니다. 더 많은 자신감, 더 나은 신체 지구력, 더 큰 성욕, 그리고 더 집중된 기분으로 이어집니다. 대안 옵션. 세 가지 주요 과일 중 하나를 즐기지 않거나 찾기 어렵다면 다음과 같은 대안이 있습니다. 석류 대신 블루베리, 딸기, 오디와 같이 항산화제가 풍부한 붉은 과일, 순환에 도움, 아보카도 대신 호박씨, 브라질 너트, 캐슈넛과 같은 씨앗과 견과류, 건강한 지방, 아연, 마그네슘 공급. 바나나 대신 파파야, 오렌지, 칼륨, 비타민C, 섬유질 공급, 반짝반짝 하트. 마지막 메시지. 당신은 끝난 것이 아닙니다. 이 정보를 끝까지 보셨다면 당신 안에 무언가가 아직 살아있다는 증거입니다. 아마도 당신은 예전만큼 강하다고 느끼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아마도 거울에 비친 당신의 모습이 낯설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당신에게 진심으로 말합니다. 당신은 끝난 것이 아닙니다. 단지 단절되었을 뿐입니다. 당신은 젊음을 되찾을 필요가 없습니다. 30세의 자신과 경쟁할 필요도 없습니다. 당신이 필요한 것은 당신의 내면의 힘과 다시 연결하는 것입니다.
저는 60세, 70세 심지어 80세의 남성들이 에너지, 성욕, 목적 의식을 되찾는 것을 보았습니다. 기적의 알약을 먹어서가 아니라 의도적으로 영양을 공급하고 의식적으로 움직이며 더 많은 존재감으로 살기로 결정했기 때문입니다. 오늘부터 당신이 내리는 모든 선택으로 당신의 이야기를 바꾸세요. 시작하기 위해 모든 것을 해결할 필요는 없습니다. 당신은 단지 첫 번째 단계를 밟기만 하면 됩니다. 바나나를 사고, 석류 주스를 준비하고, 아보카도 반 개를 자르고, 내일 그리고 모레 그것을 반복하며 당신의 몸이 강함, 성욕, 명확성을 가지고 살도록 설계되었다는 것을 기억하도록 허용하는 것입니다. 활력은 나이의 문제가 아니라 결단의 문제입니다. 오늘 시작하십시오. 당신의 몸은 반응하는 방법을 알고 있습니다.